그럼 왜 이렇게 여든 야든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법사위원장을 하려고 하느냐. 이건 뭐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고 천구백구십일 년에 이 국회법 팔십육 조가 들어섰는데 여기 보면은 법사위가 이제 체계 자구 심사권을 갖고 있거든요. 법사위원장이 이 권한을 행사하는데 그런 모든 법안을 예, 심의를 한다는 명분으로 본회의 부의를 막을 수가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법사위원장 세 개 상임위원장 넘기고더라도 법사위원장 가져가면 민주당이 압도적 다수를 갖고 있어도 의석수를 막을 수 있다. 근데 반면에 민주당은 안 된다. 이걸 넘기면은 국민의힘이 발목을 잡으니까 우리는 상법 개정안도 처리해야 되고 또 노란봉투법도 처리해야 되고 방송 삼 법도 처리해야 된다. 또 뭐 재판중지법이라든지 또는 뭐 대법관 증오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힘차게 해야 되는데 이걸 절대 넘길 수 없다. 이런 지금 상황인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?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민주당은 절대 안 넘긴다. 아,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이 예, 절대 안 넘길 줄 알면서도 세계 상임위를 양보한다고 던진 거는 한마디로 명분을 위한 여론전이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